이제 50이 넘었어요. 큰애는 대학 갔고 작은 애도 내년에 대학 들어가요. 이제야 제 인생을 살 수 있을 줄 알았죠. 결혼할 때 시댁에서 작은 아파트 하나를 받았어요. 큰아이 낳고 나서는 산소 있는 땅도 조금 받았어요. 그게 시작이었죠. 시댁 일이요? 그때부터 줄곧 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제사도 명절도 생신 음식도 다 저 혼자 해요. 시어머니요? 그냥 옛날 분이세요. 아들밖에 모르시고 며느리는 일꾼쯤으로만 생각하시는 분. 명절 아침엔 장만 안 하고 본인은 운동 가시네요. 전 부엌에서 혼자 허리 휠 정도 정신없이 일하네요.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어머니 혼자 계시잖아.
너랑 같이 살면 되지. 하, 왜요? 왜 제가 모셔야 하나요? 아들이 모셔야지요. 남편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말해요. 받은 것도 있으니까 제가 해야 한다네요. 하지만 저는 시댁에서 행복했던 기억이 없어요. 그저 종처럼 파출부처럼 일만 했죠. 받은 거요? 받은 만큼은 했어요. 아니, 그보다 더 많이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기적이래요. 정말 제가 이기적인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